사실은 오늘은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지만 쉽게 꺼내기 힘든 주제, 바로 은밀한 부위를 탐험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녀를 황홀경으로 이끌 진정한 감각의 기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성적인 행위를 넘어 깊은 교감과 진정한 만족을 추구해야 합니다. 여성의 몸은 신비롭고 섬세하며 그녀의 만족은 단순한 신체적 자극을 넘어서는 복합적인 감정의 영역입니다. 사랑하는 그녀와의 관계에서 진정한 교감을 원한다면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사실은 남성분들이 흔히 착각하는 지점들, 그리고 여성분들이 마음속으로만 간직했던 은밀한 바람들을 솔직하고 깊이 있게 다룰 예정입니다. 오랜 시간 우리는 성에 대해 너무나 많은 오해와 편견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특히 여성의 성적 만족에 대해서는 잘못된 정보와 뿌리 깊은 고정관념이 만연해 있습니다. 남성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 하나는 바로 성기 크기가 여성의 만족도를 결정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이는 사실과 거리가 먼 크나큰 오해입니다. 여성의 성적 흥분은 성기 크기보다는 오히려 얼마나 섬세하고 깊이 있게 교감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사실은 실제로 많은 여성들이 남성의 성기 크기보다는 테크닉과 정서적 교감에 의해 훨씬 더 큰 만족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사실은 결혼 초기에 일부 부부들이 성기 크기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이는 전체 여성의 의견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며 여성의 흥분은 성기 크기보다는 특정 민감한 부위의 자극, 그리고 관계를 이끌어가는 남성의 태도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여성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남편의 성기 크기가 화제가 된다는 말은 대부분 남성들의 잘못된 상상이며 여성들은 그러한 외형적인 요소보다는 훨씬 복합적인 만족감을 추구합니다. 사실은 오히려 관계에 대한 남성의 배려와 섬세함, 그리고 소통이 부족할 때 불만이 쌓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다음으로 자위행위에 대한 뿌리 깊은 오해를 짚어보겠습니다. 사실은 결혼 후 자위행위를 죄악시하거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만족스럽지 않아서 하는 것이라고 단정 짓는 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실은 자위행위는 성적 만족을 위한 자연스러운 행위이며 오랫동안 혼자 해온 자신만의 감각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어떤 이들은 자위행위를 통해 자신의 몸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나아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더 나은 만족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배우자가 자위행위를 한다고 해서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은 오히려 배우자의 자위행위를 이해하고 때로는 함께하며 성생활에 흥미를 돋우는 기회로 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는 사회가 발전하고 성에 대한 정보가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묵은 고정관념과 싸우고 있습니다. 성에 대해 보수적이고 이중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은 남성은 성에 대해 자유로워야 하고 여성은 순종적이어야 한다는 식의 잘못된 성 고정관념은 건강한 성생활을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고정관념을 탈피하고 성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는 것이 행복한 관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잘못된 성지식은 불필요한 오해와 좌절을 낳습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 남성의 특정 부위 확대 수술이 여성의 만족도를 높이는데 항상 효과적이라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사실은 여성의 성만족은 단순히 신체적 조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질, 정서적 유대감, 심리적 안정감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여성의 성만족은 삶의 질을 나타내는 핵심적인 척도 중 하나이며 이는 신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정신적, 감정적인 측면까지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남성들이 흔히 하는 또 다른 오해는 성적인 행위의 시간이 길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경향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은 짧은 시간으로도 서로 큰 만족을 느낄 수 있으며 성적인 경험을 단지 시간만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관계의 시작인 전희와 관계 후의 후회 또한 매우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사실은 전희는 여성의 몸과 마음을 충분히 준비시키는 과정이며 후희는 관계 후의 따뜻한 교감을 통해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하는 시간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고 단순히 삽입 시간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부부관계에서 횟수가 핵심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역시 오해입니다. 사실은 부부관계 빈도에 대한 기준은 없으며 횟수에 대한 강박관념은 오히려 관계를 부담스럽게 만들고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핵심적인 것은 양보다는 질이며 서로가 만족하고 행복감을 느끼는 횟수가 가장 이상적인 빈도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오해들이 존재합니다. 자위행위가 건강에 해롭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며 지나치지 않는 한 별다른 후유증을 남기지 않습니다. 호르몬이 성생활에만 영향을 미친다는 것 역시 오해입니다. 호르몬은 신체의 다양한 기능에 관여하며 건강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부부의 행복이 신체적 조건에 비례한다는 것 또한 큰 오해입니다. 사실은 여성의 특정 부위는 남성의 특정 부위에 맞도록 신축성을 가지고 있으며 충분한 길이와 적당한 굵기만 확보되면 성적으로 만족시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정신 상태가 성생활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생각이야말로 큰 착각입니다. 사실은 성생활은 정신적인 요인에 의해 크게 좌우되며 스트레스, 불안, 우울감 등은 성적 욕구와 만족도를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해와 편견들을 극복하고 여성의 만족을 위한 심도 깊은 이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소통이 핵심적입니다. 서로의 몸과 마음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을 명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사실은 남성은 여성의 몸이 단순히 성적인 쾌락의 대상이 아니라 감정을 느끼고 교감하는 소중한 존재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사실은 여성의 성만족은 단순한 신체적 자극을 넘어 사랑받고 존중받는다는 느낌, 그리고 정서적인 유대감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섬세한 전희와 후회, 그리고 관계 전반에 걸친 따뜻한 교감을 통해 완성될 수 있습니다. 성적인 행위는 단순히 신체적 결합을 넘어 서로의 몸과 마음을 나누는 가장 은밀하고 신성한 의식입니다. 사실은 상대방의 숨결에 귀 기울이고 몸짓에 담긴 의미를 파악하며 때로는 침묵 속에서도 교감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녀가 몸을 맡긴 순간 당신은 어떤 기분이었습니까? 떨리는 손끝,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입술. 마치 긴 여행의 시작점처럼 그곳을 향해 다가가는 길은 두려우면서도 기대됐을 것입니다. 잘하고 있는 걸까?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분위기가 얼어붙는 것을 당신은 알아차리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여자는 말하지 않고 차라리 눈을 감아버리죠. 사실은 당신이 집중하고 있는 그곳, 진짜 원하는 자리는 거기가 아닌데도 그녀는 입을 다물고 그냥 끝나기만을 기다립니다. 왜냐고요? 사실은 그녀는 여기는 아니고 저기야라는 말 한마디가 당신의 자존심을 꺾을까봐, 당신이 당황해버릴까봐 그저 조용히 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당신이 몰랐던 게 있습니다. 여자의 몸에는 그 누구도 건드리지 않았던 비밀스러운 장소가 있습니다. 단순한 민감한 부위가 아닙니다. 사실은 그 주변, 더 안쪽, 더 부드럽고 더 섬세한 곳, 그리고 그녀의 기억 속 가장 깊은 감정과 연결되어 있는 본능의 방입니다. 그곳을 알지 못하고 무작정 열정만 앞선다면 그건 자극이 아니라 엇나간 시도가 될 뿐입니다. 부드러운 접촉은 단순한 행위가 아닙니다. 그건 감정이고 연결이고 난 너를 정말 알고 싶어라는 가장 원초적이고 순수한 언어입니다. 그녀가 다시 당신을 원하게 만들고 싶나요? 그녀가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젖히고 손으로 시트를 움켜쥐게 만들고 싶나요? 그렇다면 그녀의 숨겨진 감각을 깨우는 진짜 시작 전부터 알아야 합니다. 사실은 지금부터 당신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여자의 은밀한 부위, 그리고 섬세한 접촉의 순서를 차근차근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녀의 몸에 닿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이야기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착각합니다. 그저 빠르게, 집중적으로, 그냥 빠르고 강하게 자극하면 좋아하겠지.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여자는 강한 자극보다 감정의 예열에 무작정하는 행동보다 감각의 리듬에 녹아내립니다. 자, 시작은 이렇습니다. 몸에 닿기 전에 먼저 그녀의 허벅지 안쪽에 부드러운 접촉을 시도해야 합니다.
그녀의 중심부부터 덮치듯 다가가면 그건 성적인 관계이지 감정의 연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자들은 의외로 그녀의 중심을 향해 천천히 침투해 오는 느낌에 흥분합니다. 바로 이 감정선이 시작부터 흔들리면 그녀의 몸은 반응이 와도 마음은 그대로 얼어있게 됩니다. 그 다음은 배와 허벅지 고관절 사이입니다. 그녀가 가장 민감하지만 말로 설명하기 어려워하는 부위인 거죠. 바로 특정 부위의 경계선이 시작되는 그 부드러운 바깥쪽 곡선입니다. 여기에서 핵심적인 건 직접적인 자극이 아니라 숨결입니다. 접촉을 시도했다는 걸 느끼게 하지 말고 다가왔다는 걸 상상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건 마치 섬세한 접촉으로 그녀의 감각을 낚는 것과도 같습니다. 손가락도 직접적인 자극도 아직은 금지입니다. 그녀의 숨소리가 조금씩 달라지는 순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자, 이제 섬세한 자극을 줄 시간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방향이 중요합니다. 아래쪽 부위부터 위로, 절대로 반대로 하지 마세요. 여자는 위에서 아래로 하면 본능적으로 움찔하거나 불쾌해합니다. 왜냐고요? 그 방향은 감각을 닫아버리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점점 그녀의 중심을 향해 올라가는 섬세한 접촉은 그녀에게 지금 내가 열리고 있다는 착각이 아닌 정서적 감정을 심어줍니다. 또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여기서 남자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지점이 나옵니다. 바로 특정 민감한 부위만 집요하게 자극하는 것입니다. 여자는 그 부위를 좋아하긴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처음부터 집중 공격을 받으면 감각이 지쳐버립니다. 이건 마치 처음 입을 맞추자마자 혀를 깊게 넣는 키스와도 같은 거죠. 섬세함의 결연은 무례함과 같고 무례함은 그녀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특정 부위를 중심에 두고 그 주변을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정면 돌파가 아니라 느리게 옆으로 스치고 다시 돌아 나오고 살짝 멈췄다가 다시 가는 느낌으로 말이죠. 움직임 사이에 여백이 여자에게는 가장 강한 자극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때 그녀의 허벅지 안쪽을 손으로 부드럽게 만져주세요. 사실은 손이 가만히 있으면 여자 입장에선 그가 내 몸을 그냥 탐색 중이구나라는 느낌이 들지만 손과 섬세한 접촉이 함께 움직이면 내 전부를 사랑해주고 있구나라는 감정이 만들어집니다. 이 모든 감각의 흐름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마지막 단계가 바로 섬세한 접촉의 리듬과 그녀의 호흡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녀가 숨을 들이마실 때 조금 속도를 늦추고 내쉴 때 다시 깊게 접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리듬이 맞아떨어지는 순간 그녀는 스스로 몸을 열고 심지어 말도 못할 만큼의 전율에 휘말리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야 비로소 그녀는 당신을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자기 몸을 기억해주는 사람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제 그녀는 다시 당신을 보고 싶어질 것입니다. 사실은 당신의 섬세한 접촉, 당신의 손, 그리고 당신이 건드렸던 그 모든 감각을 밤마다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당신은 다른 남자들이 단 한 번도 발견하지 못한 그녀의 비밀을 발견한 첫 번째 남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서울 마포에 사는 63세 김성훈 씨는 아내와의 잠자리가 늘 의무적이었고 솔직히 말해 서로가 서로에게 아무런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제 조언을 듣고 아내의 다리 사이가 아니라 마음 사이로 들어가는 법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김성훈 씨는 처음으로 손이 아니라 섬세한 접촉으로 아내의 허벅지를 안아주듯 감쌌습니다. 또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뺨을 비비고 숨을 불어넣고 마치 그녀의 중심이 여성이 아니라 생명처럼 느껴지도록 다가갔다고 합니다. 그 순간 10년 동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길게 떨리듯 그녀는 입술을 깨물고 고개를 젖혔고 온몸이 부르르 떨렸다고 합니다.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섬세한 접촉 도중에 한번 아주 살짝 특정 부위와 다른 부위 사이를 지나가듯 스칠 뿐인데 그녀는 갑자기 그의 머리를 끌어안으며 몸을 움찔거렸고 그날 밤 아내는 처음으로 남편의 손길에 손끝까지 전율이 퍼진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성적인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를 다시 여자로 만든 순간이었고 무너졌던 관계를 되살리는 감각의 부활이었습니다. 여자는 그저 자극이 아니라 기억에 남을 감정을 원합니다. 그녀가 다음 날까지 계속 떠올릴 수 있는 접촉의 속도, 각도, 리듬, 그리고 그 순간의 표정까지요. 여기서 핵심적인 건 바로 감정의 리듬입니다. 남자의 리듬이 아니라 여자의 감정이 끌어당기는 흐름. 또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그 리듬을 읽는 가장 정확한 신호는 바로 그녀의 숨결입니다. 첫 번째, 여자의 숨이 가빠지면 속도를 줄이세요. 그녀는 지금 감정이 치솟고 있으니 그 열기를 천천히 눌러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여자가 허리를 들어 올리면 멈추세요. 그녀는 절정이 아니라 당신의 리듬에 맞추려 애쓰는 중입니다. 세 번째, 여자가 손으로 시트를 움켜쥐면 그때가 바로 가장 깊게 다가가야 할 순간입니다. 그녀의 몸은 말보다 훨씬 더 정직합니다. 입은 침묵할지언정 몸은 반응하고 숨은 진실을 말합니다. 여자의 중심부를 부드럽게 다가간다는 건 단순한 애무가 아닙니다. 그건 그녀의 과거, 자존감, 감정의 상처까지 모두 어루만지는 신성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그녀가 반응이 없다고 해서 왜 반응이 없지? 사실은 하며 접촉의 속도를 갑자기 올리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욕망이 앞섰다는 증거이며 그 순간 그녀는 벽을 치고 닫혀버립니다. 오히려 그럴 땐 잠시 접촉을 떼세요. 숨을 불어넣고 눈을 감은 채 그녀의 복부를 살며시 쓸어내리며 말하세요. 괜찮아. 지금 여긴 나밖에 없어. 그 한마디에 그녀는 몸을 맡기는 게 아니라 자신을 맡기게 됩니다. 사실은 그 순간 섬세한 접촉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녀 안에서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끌어올리는 가장 정직하고 아름다운 행위가 됩니다. 여자의 은밀한 부위를 섬세하게 다가간다는 것은 단순한 성적인 쾌락이 아닙니다. 그녀가 지금까지 혼자만의 상처 속에 감춰두었던 여성을 당신이 부드럽게 열어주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당신은 그녀를 절대 잊지 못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당신은 그녀의 몸을 건드린 게 아니라 그녀의 기억을, 감정을, 존재 자체를 찾아준 유일한 남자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녀는 당신의 섬세한 접촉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은 자, 여기까지 듣고도 그냥 재미있다 하고 넘긴다면 당신은 또 다른 남자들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만약 지금 가슴 한구석이 뜨겁게 간질거린다면 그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진짜 여자를 알고 싶은 본능, 그리고 그녀에게 기억되고 싶은 욕망이 깨어난 것입니다. 그녀는 다리를 벌릴 수는 있지만 마음을 여는 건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 열쇠는 오직 감각의 순서와 리듬, 그리고 당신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남자의 루틴을 시작해 보세요. 첫째, 행동하기 전에 감정을 먼저 키웁니다. 오늘 하루 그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몸은 감정보다 늦게 반응하지만 감정은 몸을 영원히 기억하게 만듭니다. 둘째, 직접적인 행동이 아니라 분위기부터 시작하세요. 느낌을 불어넣고 향기를 맡고 눈으로 중심을 바라보며 이 여자는 내 여자다라는 감정이 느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 감정이 몸에 닿으면 그녀의 몸도 열립니다. 셋째, 당신의 행동은 무기가 아니라 음악입니다. 빠르게 찌르는 게 아니라 리듬, 멜로디, 여백을 만들어야 합니다. 사실은 멈췄다 움직이고 돌았다 다시 다가가고 가볍게 스치고 다시 깊게 눌러주는 그 움직임은 당신만의 러브송이자 서약입니다. 이 루틴을 반복하면 당신은 단순히 잘하는 남자가 아니라 그녀를 완전히 바꿔놓는 남자가 됩니다. 그녀의 눈빛이 바뀌고 그녀의 목소리가 낮아지고 그녀의 손이 당신을 움켜쥐며 말없이 부탁하게 됩니다. 왜냐고요? 그녀는 당신의 섬세한 접촉을 기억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당신의 감정이 닿은 그 리듬, 그 호흡, 그 멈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순간 당신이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사실은 더 이상 무의미한 흥분이 아닌 감각 깊이 스며드는 성스러운 기술. 이건 당신 안에 가장 깊은 본능을 깨우고 그녀 안에 가장 숨겨진 감정을 열게 만드는 단 하나의 길입니다. 이제 선택하세요. 그냥 그런 남자로 남을지 아니면 그녀가 평생 잊지 못할 단 한 사람이 될지를 말입니다. 이건 지금 당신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단순히 어떻게 잘하느냐를 넘어서 어떻게 더 사랑하느냐를 고민하는 남자입니다. 사실은 그 자체로도 이미 멋지고 귀한 마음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과 그녀 사이의 거리를 조금이라도 좁혀주었다면, 그리고 그녀의 눈빛이 다시 당신을 향하게 만들었다면 우리는 같은 길 위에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단순한 기술이 아닌 감정이 통하는 관계, 서로가 서로를 진정으로 원하는 그 순간을 위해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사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이 더 깊은 사랑을 만들어가는 여정의 작은 이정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